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상추 준비했습니다. 상큼하게 드실 수 있는 상추 겉절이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꽃상추 한 봉지 준비했고요. 부추, 당근, 양파 준비했습니다. 상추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했어요. 물기를 탈탈 털어주고 끝부분은 잘라주세요. 먹기 좋게 손으로 듬성듬성 뜯어주세요. 양파는 곱게 채 썰어주세요. 당근도 곱게 채 썰어주세요. 부추는 3cm 정도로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상추 무칠 양념 만들 거예요. 먼저 진간장 3큰술 넣어주세요. 설탕 대신에 매실청 2큰술 넣으세요. 식초 1큰술, 마늘도 1큰술 넣으세요. 고춧가루 2큰술 넣을게요. 참기름 1큰술 넣고 양념을 잘 섞어주세요. 상추에 양파, 당근, 부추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을 위에 모두 얹어서 세게 버무리지 말고 살살 버무려주세요. 통깨 넣고 한 번 더 살살 버무려주세요. 한 번에 많이 무치지 말고 먹을 만큼만 무쳐서 바로 드셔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드셔보시고 간이 부족하면 액젓이나 간장 조금 더 넣으세요. 상큼한 상추 겉절이 맛있게 만들어졌어요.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